안녕하세요. 첨단 3지구 제일풍경채 5블럭 드론 촬영 영상입니다. 아파트의 남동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제일풍경채 5블럭은 전용 116타입, 131타입, 184타입이 있습니다. 각 동별로 건물이 많이 올라간 모습입니다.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한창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. 제일풍경채 5블럭은 분양가 6억대 10억대로 중도금 이자 후불제입니다. 제일풍경채 동쪽 아파트 측면의 현장 모습입니다. 제일풍경채 5블럭은 대형 평수대로 총 584세대이며 2026년 10월 입주 예정입니다. 첨단 3지구 제일풍경채 5블럭 아파트 북쪽 뒤편입니다. 정면과 오른쪽으로 첨단 1지구가 보입니다. 첨단 3지구는 공공택지지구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된 곳입니다. 남동쪽으로 무등산이 잘 보입니다. 지금까지 첨단 3지구 제일풍경채 5블럭 공사 현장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첨단정석부동산은 첨단 3지구 분양권 매물 상시 접수합니다. 언제든 상담 문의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